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토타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 오늘은 45탄이나 오늘의 콘텐츠 어제는 클락 맵 공략이었다면 오늘은 나이트메어 공략. 이거 큐브에서 고수까지 가능한데 극하도 되는지 구하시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럼 바로 역시 맵은 팜파라다이스로 도타카 크동 극한데 크동은 필수죠. 그럼 바로 let's go! 남의 공략하러 가보시다. 도타카, 크동, 크카만 있으면은 나이트메어 이귀 진짜 이귀합니다. 물론 조금 미디움 정도 하드. 바로 나이트메어 투표하고 오토 스킵 해주시고요. 진짜 도타카가 너무 너무 사기예요. 어게부역은 클락 맵 공략 보석격 거기서도 도타카를 썼는데 진짜 도타카가 20에서 30개. 바로 크카 시작부터 설치해줘야 합니다. 교방을 위해. 얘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 얘가 900게임이거든요. 얘 말고 다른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거를 한번 해보세요. 바로 크동을 동 모아서 <clears throat> 설치. 3레부대 그 동캐 한 번 더 설치. 참고로 얘네 3명 말고 얘 두 크동 포함해서 또 있어요. 바로 클락 스파이더. 걔도 되는 건지 사실은 잘 모르겠고요. 클락 맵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안 해봤어요. 바로 사회부대 동캐를 설치하고요. 한 마리 더. 그 다음에 동을 모은 다음에 <clears throat> 극화를 강화, 그 다음에 크돈도 강화, 그 다음에 또 동캐 강화해. 근데 이거 될까? 다시 봐도요. 강화.
그 다음에 돈 모아서 600원으로 모으시다. 600원으로 모으시다. 600원. 바로 강화. 바로 크동도 강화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거 긴게 깰 수 있을까? 몇 번 해보긴 했는데 강화해 주시고요. 동캐. 그 다음에 보스톨렉 겹겨 뮤턴트 톨렉 어차피 다시 돌아옵니다. 그경이 최대한 많이 캐러 뺏겨. 그러면 상관없어요. 바로 강화. 그 다음에 동을 모아서 도타카 설치할까요? 동캐를 강화할까요? 진짜 도타카. 그동 강화 동 없으면 못 깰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강화. 아, 깨면 죽겠다 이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11웨브 대 강화. 그 다음에 또 강화. 동캐를 계속 강화해요. 청홍이 다음 웨브에 됐으면요, 만약에 한 12웨이브? 느낌? 아, 12웨이브에 안되구나. 그럼 동캐를 강화해주세요. 5렙으로. 그 다음에 그 칼을 개발돼야 되는데 다음 웨이브에 13웨이브이거든요. 그때가 13웨이브에 좀만 더 모아보자. 다음 웨이브? 그쯤에 바로 그 칼을 강화 만렙 완료. 바로 오늘의 주인공 도타카 소환! 자, 이게 도타카가 나왔습니다. 이게 크동 강화하고 도타카 무한 설치. 근데 톨렛을 100마리나 놓쳤는데요. 이거 어떡하죠? 바로 15웨브 대 동캐 하나 강화하고요. 그리고 16, 17웨이브, 16웨이브에 그 칼을 강화, 강화, 강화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웨이브 때 할 수 있으면 도타카를 강화해줍니다. 바로 동을 모아서 도타카 강화. <clears throat> 어제도 도타카 써봤는데 진짜 햇삭이에요. 도타카 꼭 구하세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높인 거 아니냐고요? 다 다시 돌아와서 잡을 겁니다. 바로 18웨이브에 7렙으로 동캐 만들고요. 한 마리. 그 다음에 바로 크동 19웨이브에 또 강화해주세요. 그 다음에 동을 모아서 바로 강화해주세요. 다음 웨이브 때 도타카 강화해야 돼요. 바로 강화. <coughs> 너무 많이 뚫렸지 않아요 이거? 하기만 뭐해. 도타카가 진짜 싹 다 잡을 건데. 도타카 잘한다. 1. 동 없으면 바로 동 모아서 크동 한 마리 맞네. 야, 이거 도타카 성능 보세요. 3렙인데도 진짜. 동을 모아서 동캐 강화. 초보에서 고수가 깰 수 있는 나이트메어 공략. 비행기 바로 돛대문에 바로 23웨이브 때 모든 동계 강화 만네 완료. 이게 계속 무한으로 도타카 강화만 설치 강화만 하면 게임 끝. 빨리 다시 돌아와 얘들아. 다 잡아버리게. 강화 24웨이브에 이게 도타카거든. <coughs> 톡톡톡톡톡. 야, 도타카. 이거 보세요. 바로 25회 부대 강화. UFO 같은 거 그냥 잡아버리게 하나 이거. 얘도 잡아버리게 하나 나기네. 봐봐요, 봐봐요. 아직 여기도 오기도 안 했는데 벌써 잡혀. 야, 도타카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나 좋아요. 빨리 빨리 와라. 싹 다 잡아버리게. 바로 27회 부대 도타카 강화 만렙 완료. 그 다음에 동을 모아서 옆에다가 또 도타카 설치. 메디또 필요 없어요. 메디또. <clears throat> 그냥 노가다 조금 많이 하면 얻을 수 있는 극화와 그리고 필수인 크동과 노가다 조금 하면 얻을 수 있는 도타카가 이게 말이 됩니까? 노가다를 하세요. 그리고 요즘 클락 이벤트 하는 중이거든요. 지금 시기에 현재 촬영 지금 날짜가. 그래서 그걸 빨리 꿀 빨세요. 거기서 클락 스파이더도 됩니다. 아마도 아직 안 써봤는데, 아니 성능은 봤거든요. 저는 클락 맵 공략 보석 어게 거기서도 쓰는데 계속 말하면서 도타카 무한 설치 무한 강화. 뒤에 얼마 안 남았죠? 바로 컷! 좋아요, 좋아요. 아니 아직 도타카 두 마리인데 웨이브 30에 10분. 와, 이렇게 좋은 유닛이 있다니. 토타디 처음 시작하면 빨리 조금 많이 노가다해서 도타카 사세요. 한 20에서 30겜 챙기자마자 바로 뭐 살 것도 없이 도타카 사세요. 32웨이브 때 도타카 맞네. 두 마리께. 바로 세 마리께 도타카 설치 강화. 이렇게 좋은 유닛이 있다니. 뭐 저번 기에 업데이트된 그런 유닛들? 안돼, 안돼. 도타카인데 안돼요. 무한모드도 돼요. 몇 레벨까지는 모르겠는데. 와, 툴렛들 이게 뒤에 있는 것도 싹 다 잡았어. 대박. 바로 강화.
와, 이게 바로 도타카기. 토타카보다 더 좋은 유닛 있으면 말해봐요. 근데 기준이 초보의 중수, 안되면 고수까지 그렇게 해서 크돈 포함해입니다. 당연히. 그래서 빨리 얻을 수 없고 남의 빨리 깰 수 있는 그런 유닛이 있는 게 클락 스파이더는 모르겠어요. 제 클락 맵은 되는데 바로 도타카 맞네 완료. 와, 도타카 세 마리인데 입구 컷이야? 바로 한 마리 더. 동이 없어. 우와! 가자 가자 도타카, 가자 가자 도타카. <clears throat> 도타카, 이게 바로 너의 성능이야. 이게 보입니까? 입구컷 톨렉 한 마리도 안 보여요. 대박. 와. 물론 도타카보다 훨씬 더 좋은 유닛들이 있겠죠. 근데 걔네들은 좀 비싸잖아요. 근데 얘 싸요. 값어치가. 근데 초방을 뭐로 하긴 알아서 하세요. 초방은. 오케이, 40웨이브에 13분. 너무 좋아요. 너무 잘 흘러가요. 와, 보스톨레 4.0 체력 보세요. 이게 도타야. 가서라라라. 오케이, 나이스. 보스톨레 2.0 그냥 놓고 있겨. <clears throat> 제가 원래 게임 하면은 남해는 그냥 all skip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Nightmare 이게 아니고요, 하드도 아니고요, Nightmare all skip 어때요? 도타카 빨리 구해. 초방은 좀 사고 좋은 유닛들로 구하세요.
와, 토타카. 버버버 방금 위에는 얘도 바로 컷. 말하는 사이에 5마리 토타카 맞네 뭘로. 카야, 넌 이게 나가라. 바로 토타카 설치 강화. 5웨이브 남았습니다. <coughs> 야, 이게 말이 됩니까? 너프 먹으면 안 되는데? 토타카는. 아니, 업타카보다 좋은 게 말이 돼? 업타카 무시면 되겠다. 토타카도 솔직히 안 죽거든요? 근데 얘보다 더 귀여운 유닛이 있는데 비싸요. 아스트로 업타카, 아타카인데 걔 너무 비싸서 안 돼요. 하지만 토타카? 20, 30, 20에서 30개면 오케이, 6마리다. 맞네 말로. 그리고 한 마리 더 설치. 강화. 와, 48웨이브 입구 컷. 한개 톨렛은 7마리. 와, 핵쟁이들 그냥 나오기마자 바로 컷 당하는데요? 이야, 토타카 벌써 50웨이브. 그럼 동캐 너희 싹 다 나가. 동캐는 싹 다 나가주시고요. 토타카 새끼 사라락. 50웨이브 보스 등장. 자이언티 사이언 톨렛 맞나 이름이? 하지만 그 톨렛도 그냥 바로 녹여버리는 거야. 벌써 반피. 물충 공격, 물충 공격. 컷! 유일 17분 15초 컷! 나이스! 이렇게 도타카 성능 보았습니까?
이렇게 바로 깨버리세요, 나이트메어를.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